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아침에는 영하로 떨어져서 상당히 춥네요. 오늘은 아침 일찍 서둘러서 이제 오전 운동 하려고 나왔는데 식물들이 얼어서 이렇게 만지면 부서질 정도로 막 뻣뻣하게 이렇게 부서질 정도로 막 얼어 있습니다. 서리가 내려서 막 식물들도 굉장히 추운 것 같습니다. 낮에는 여기서 시합을 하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못하고 아침에 이제 일찍 나와서 해 뜨기 전에 운동을 하는데요. 운동장 주변에 살피다 보니까 민들레가 벌써 꽃이 피었습니다. 그것도 흰 민들레, 토종 민들레죠. 꽃이 피었다가 벌써 이렇게 씨앗을 맺고 있는 이 친구도 있습니다. 서리가 내려 있는 가운데도 꽃이 펴서 이렇게 자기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나도 추운데 너들도 무지하게 춥겠다, 야. 이번 시간에는 민들레 중에서도 토종 민들레인 흰 민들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화과의 민들레 속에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붉은씨 서양 민들레, 그리고 서양 민들레, 산민들레, 민들레, 지금 보시는 또 흰 민들레, 털이 많다고 해서 흰 털 민들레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제주도에 많이 분포하는 좀민들레가 있습니다. 나도민들레라고 있는데 그것은 요 이제 민들레하고 생김새가 좀 약간 다릅니다. 속도 다르고요. 대부분 뭐 수도권이나 많은 곳에서는 이 민들레가 서양 민들레가 많습니다. 노란 꽃이 피는데, 하지만 이제 오염이 덜 된 지방으로 내려와서 남쪽이나 뭐 이렇게 깊은 산에 가시면 노란색 민들레도 있는데, 항상 노란색이라고 지나치지 마시고 요 총포가 뒤로 제껴졌는지 이렇게 딱 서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근처에 있는 이제 노란색의 서양 민들레입니다. 보시게 되면 서양 민들레는 요 바깥쪽에 있는 총포가 뒤로 말려서 뒤로 완전히 제껴지고, 우리 이제 토종 민들레는 요 바깥에 있는 총포도 이렇게 바로 서 있다는 그런 이제 차이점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십니다. 요즘은 점점 토종 민들레를 보기가 힘들어진다고. 이유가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으니까 들어보세요.
이제 서양 민들레는 풍매화입니다. 풍매화. 바람이 불으면 이 꽃가루가 날려서 이제 벌레들이 오지 않아도, 벌레들이 수정시켜 주지 않아도 자기가 스스로 수정하는 그런 풍매화인데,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들은 전부 다 충매화입니다. 벌레들이, 벌이나 나비나 이제 뭐 개미 같은 이런 벌레들이 와서 꽃가루를 이게 수정을 시켜줘야 이게 열매가 맺히는, 씨앗이 맺히는 충매화입니다. 그래서 오염이 많이 된 곳에서는 서양 민들레가 상당히 유리합니다. 바람만 불어도 수정이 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들은 오염이 되거나 공해가 심한 곳에서는 당연히 뭐 벌레들이 많이 없고 하니까, 벌레들이 수정시켜야 되니까 번식력이 상당히 떨어지는 것이죠. 그런 것을 볼 때 이 토종 민들레가 있는 곳은 굉장히 공해 오염도 덜 되고 깨끗한 청정지역이라는 것을 더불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민들레 효능 한번 살펴볼 건데요. 민들레는 서양 민들레나 토종 민들레나 다 나물이나 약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민들레는 모두들 아시다시피 맛이 상당히 씁니다. 맛은 쓰고 단맛도 있고 성질은 차고 독이 없습니다. 간과 위에 작용을 하는 약재이고요. 열을 내려주고 해독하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리고 몰려있는 우리 몸 안에 몰려있는 기를 흩어지게 하는 효능도 있고요. 약리 실험을 통해서 밝혀진 거에 의하면 간염이나 위염, 담낭염, 급성으로 오는 기관지염, 편도선염, 인후염, 유선염 등과 같은 각종 염증에 상당히 잘 듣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염증이 생기는 이유는 우리 몸속에 열이 많아서 생기는 그런 증상이라고 하는데요. 그 밖에도 용종이나 악창 등의 종기나 부스럼에도 상당히 잘 듣는 것이 민들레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항균작용도 뛰어나죠. 면역력도 상승시켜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민간에서는 기침하는 데도 썼고요. 기관지염에도 좋다 그랬잖아요. 예전에는 폐결핵에도 지금과 같은 좋은 약재가 없을 때는 폐결핵에도 이 민들레를 즙을 내서 먹거나 가루 내서 장복한 그런 기록도 있을 만큼 이 민들레는 아주 오래전서부터 우리에게 친숙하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노아의 방주에서 나오는 그 비둘기가 제일 처음 물어왔던 그 새싹이 이 민들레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을 만큼 아주 오래된 이 약초, 나물이 민들레입니다. 이 민들레 먹는 방법도 다양해요. 처음에 올라왔을 때 새싹을 겉절이를 해서 드신다든가, 좀 성장했을 때 고기 드실 때, 삼겹살 드실 때 쌈으로 드신다든가, 아니면 뿌리를 캐가서 말려서 가루 내어서 꿀과 같은 곳에 버무려서 환약을 만든다던가. 저는 이것을 뿌리채 캐서 잘 말려서 볶아서 커피 대용으로 사용해 봤는데 상당히 구수하고 맛있습니다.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에 담가서 이제 잘 숙성시켜서 반주로 한 잔씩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를 채취하시면 상당히 좋은데 이제 많이 없잖아요. 그랬을 때는 재배하는 거 사셔도 되지만 그런 것도 여의치 않을 때는 아주 청정지역 깨끗한 곳에서 서양 민들레라 할지라도 채취해서 드시는데, 이 성질이 상당히 차기 때문에 몸이 차신 분들은 적정량을 드셔야 되고요. 많이 드시면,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이 배탈이 날 수도 있고요. 또한 뒷목이 당기고 어지러움증을 느끼는 그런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재라도 내 몸에 맞는지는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염증 잡는 데는 아주 탁월한 효능을 보이는 민들레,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토종 민들레인 흰민들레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들뫼곳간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